분명해 이거는. 왜냐? 너무 뻔하니까. 여기도 없어. 여기도 없군. 이런 뻔한 데는 오히려 없을 거라고. 왜냐? 넌 마피아를 해봤잖아. 그렇기 때문에 너는 마피아의 심리를 파악할 수가 있어. 네가 마피아였으면 과연 어디다 숨겼을까? 마피아의 심리를 파악해야 돼요. 제가 마피아를 해봤기 때문에 요런데 의외로 이런데 안 낸단 말이지. 왜냐? 그 동그란 그 오만 원짜리 이렇게 이게 묶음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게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럴 수가 없어 없어. 여기 없어. 이런 뻔한 데다가 숨길 수가 없어. 여기 있을 수도 있단 말이지. 오히려 이런 거는 이렇게 대충 찾아봐도 돼요. 왜냐면 그 오만 그 묶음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그렇게 내가 마피아를 해봤기 때문에 그 알 수가 있어요. 마피아의 심리를. 마피아의 심리를. 나는 지금 시민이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느낄 거예요. 제가 시민일 때랑 마피아 때랑 확연히 다른 이 컨디션. 굳이 꺼내보지 않아도 이 그 저는 그 마피아를 했었기 때문에 어떻게 생긴지 알잖아요. 오만 원짜리 분명히 그 고무줄로 또 돼 있을 거란 말이지. 마피아의 심리 내가 잘 알거든? 오만 원짜리 묶음으로 돼 있을 거야.
어.
내가 거의 다 뒤져봤는데 한번 한번 저 확인을 해봐. 내가 마피아의 심리상 마피아도 열심히 찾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의심하거든.
여기도 있는 거야? 대박이다.
몰라? 없네.